어, 안녕하세요. 정글우파입니다. 오늘은 그 유튜브 우파의 황금시대가 열렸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그 골드러시죠. 골드러시. 골드러시. 예전에는 그 우파 활동에 대하, 대해서 그 일반 그 시민들, 국민들이 돈을 그 지원해야 되겠다는 생각 자체가 별로 없었습니다, 사실은. 근데 어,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사건 이후로 어, 그 시대가 열렸죠. 또한 어, 유튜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어, 유튜브가 어떤 역할을 했냐면은 광고, 광고를 열어줬고요. 첫 번째로 광고를 열어줬고, 두 번째는 어, 그 슈퍼챗이라고 해갖고 그 예전에 그 아프리카 티비에 있는 뭐 그 별풍선? 별풀, 별풍선 같은 그 뭐라고 해야 되나? 그 지원을 할 수 있는, 거의 현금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구조를 열어줬죠. 그래서 그리고 한 가지 또 특징이 있죠. 어, 아프리카 티비는 국내 정치 환경에 따라서 완전히, 완전히 편향, 그 편향이 돼서 이쪽으로 쏠렸다 저쪽으로 쏠렸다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. 한국 회사니까. 근데, 어, 유튜브는 미국 회사지 않습니까? 미국 회사. 미국 회사라서 좀 더 편향성이 좀 더 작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편향성이 많이 작아졌죠? 어, 많이 작아져 갖고 그 시대가 그 지금은 제가 생각할 때 우파의 골드러시, 그러니까, 어, 황금 시대가 열렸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눈에 띄는 그 우파 채널로는 첫 번째가, 첫 번째가 그 윽튜브. 윽튜브 같은 경우에는, 어, 그 페미니즘, 반페미니즘, 그냥 기존적인 전통적인 그 가부장제도 중심이죠. 서양이나 동양이나 똑같이 가부장제도입니다. 그 제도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근데 좀 더, 어, 좀 더 동양이, 어, 여자의 인권을 생각한다, 뭐, 뭐라고 해야 되나? 그 여성 중심으로 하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, 예전에 그 영화들 보십시오. 뭐 어느 영화든 그 고전 영화들, 고전 영화들 보면은 그 여자가 중심으로 움직이는 그 사례도 없고, 역사책을 보더라도 어떤 역사책을 보더라도 그 여자 중심의 어, 역사관은 찾기 거의 힘듭니다. 그래서 그 비슷하게 가부장 제도는 동양이나 뭐 그 서양이나 비슷하게 유지됐고요. 어, 그런데 그거를 어, 요즘 그 코멘트론, 코멘트론인가 하여튼간 국제 공산주의 연합 코멘트론인가 하여튼 그쪽에서 어, 페미니즘을 들고 들어와서 그 뭐 남녀 평등이라고 주장하지 않고 여성 우월주의, 여성 우월주의 쪽으로 그 밀어붙이고 있죠. 근데 실제적으로 자세하게 뜯어보면은 페미니즘은 무조건 공산주의가 됩니다. 그 안을 자세히 한번 그 관심 있으신 분은 그 페미니즘의 그 지금 한 건 한 건 올라오는 이슈 말고, 한 건 한 건 올라오는 이슈 말고 그 안에 그거를 음, 하루나 이틀 정도 공부해 보시면은 분명히 그 공산주의 혁명 그 빨갱이 냄새가 납니다. 보나마나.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 지금 반페미니즘으로 윽튜브가 지금 많이 구독자 수가 많이 늘었죠. 근 이십만 구독자까지 올라갔다고 아까 봤었는데 근 십칠만, 십구만, 하여튼 근 이십만. 그러면 윽튜브의 선전이 대단하죠. 그리고 그 반 피씨, political correct 해갖고 위선입니다. 위선. 단순히. 단순히 말하면은 위선. 어, 그러니까, 어, 사람을 그 뭐라 해야 되나, 정치적 올바름이라고 해석은 하는데, 그 일반적인 사람들을 그 위선으로 감싸는 거죠. 그러고 싶지 않지만, 어, 자연스럽지가 사실은 않습니다. 꼭 필요한 게 아니면 모든 사항사항 모두를 그 피씨로 눌러 앉으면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의 여지가 없습니다. 그거를 보통 숨어서 하는데 그 좌파들이 가끔씩 써서 그 힘이 굉장히 대단합니다. 사실은 그 포스트 모더니즘이랑 그 피씨 두 가지 가지고도 충분히 사회를 흔들고 정치적인 힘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겁니다. 둘 다 빨갱이 공산주의입니다. 그 며칠씩 그 자세하게 그 내용을 안내를 그 뜯어보면은, 물론 그 저기 어떻게 공부하냐면은 공부를 할 때, 아, 공부를 하고 찾아보실 때, 찾아보실 때 그 포스트 모더니즘이나 뭐 피씨를 그 찬성하는 쪽 주장도 하루 정도, 하루나 이틀 찾아보시고 반대하는 주장도 하루나 이틀 찾아보시면은 그, 그게 바로 그, 그 확인할 수 있고 그 공통 분모가 가장 정확한 내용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그 공통 분모를 보면은 대부분 빨갱이, 빨갱이 생각입니다. 보나마나 그거는. 그래서 그 윾튜브는 그, 그 반페미니즘이랑 그 조금의 반피씨, 반피씨적인 생각으로 지금 우파의 새로운 그 유튜브 스타로 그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. 그리고 그 윤서인 그 만화 작가, 윤서인 만화 작가도 어 지금은 그 우파 자유시장주의 중심으로 현실과 현실주의 또는 어, 자유민주주의 쪽, 그 민중주의, 민중주의라고 하는 음, 그쪽을 별로 안 좋아하고 어, 그쪽을 거의 반대하는 의견을 낸다고 보면 되죠. 만평을 통해서. 어, 어쨌든 그 자유민주주의랑 그 현실적인 조언들 이쪽을 매우 잘하고 있죠. 어, 그래서 요, 요 유튜브를 보시면은 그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일단 두 개의 유튜브만 어, 골랐고요. 다음에도 다른 유튜브도 어, 생각나는 대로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